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13일 금요일 TBC 굿모닝 뉴스입니다.
오늘 대구 경북 낮 최고 15도까지 오르며 봄날씨처럼 포근한 가운데 일교차도 15도 안팎으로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오전까지는 안개가 짙겠고 미세먼지 농도 나쁨 수준 예상됩니다. 자세한 날씨 서문영 캐스터가 전해드립니다.
낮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봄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침 기온은 영하 9.5도에서 영상 5.5도 분포로 평년 기온과 비슷하게 시작했는데요. 낮 기온은 대구와 경주 15도 등 어제보다 더 포근하겠습니다. 일교차가 15도 이상 크게 벌어져 옷차림 가볍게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대구와 경북 곳곳, 경북 동해안을 중심으로 계속해서 대기가 건조합니다. 바람도 강하게 불어 불씨가 번질 수 있으니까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 오전까지는 대구와 경북 내륙에 가시거리 1km 미만의 안개가 예상됩니다. 오늘도 대구 경북의 일평균 미세먼지 농도 나쁨 수준까지 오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대구 경북 행정통합특별법이 어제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문턱을 넘으면서 이달 말 본회의 통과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정부의 권한 이양과 재정 확대, 각종 특례를 원하는 만큼 얻어내지 못했지만 오는 7월 통합특별시 출범이 눈앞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첫 소식 이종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구 경북 행정통합이 8분 능선을 넘었습니다. 국회 행정안전위원회는 전체 회의를 열고 법안심사소위원회에서 의결한 대구 경북 행정통합특별법을 통과시켰습니다.
대구 경북 통합특별시 설치를 위한 통합특별법안에 대한 대안을 우리 위원회 안으로 제안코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전체 회의에서는 국민의힘 서범수 간사와 이달희 의원 등이 소위 의결에서 빠졌던 핵심 특례에 대해 강력하게 반영을 요구해 일부 특례는 수용됐습니다.
특히 인공지능 에너지 산업 이건 굉장히 의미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문화 관련해서도 하고 그리고 국가산단에 대해서 국가가 지원할 수 있는 그런 법적 근거를 마련하는 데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행안위 문턱을 넘은 행정통합특별법은 법제사법위원회 심사를 거쳐 이달 말 본회의에서 처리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행안위를 통과한 행정통합특별법에는 대구시와 경북도에서 요구한 특구나 특례의 70, 80% 정도가 원안 또는 수정 반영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행안위 전체 회의를 앞두고 열린 법안심사소위원회는 파행 속에 진행됐습니다. 대법관 증원법과 재판소원법의 상임위 통과를 놓고 여야가 대립하면서 국민의힘 의원들이 소위에 불참하면서 더불어민주당 의원 주도로 의결됐기 때문입니다.
7월 1일부터 통합된 지자체가 운영되기 위해서는 2월 중으로 개문 발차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따라서 오늘 법안 소위를 늦출 수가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정부를 상대로 권한 이양과 재정 확대, 산업과 경제 발전의 기폭제인 각종 특례를 가져오기 위해 치열한 줄다리기를 펼쳤던 법안심사소위. 여야가 지역과 이념을 떠나 공동 전선을 구축해 얻어낸 성과는 정치 양극화 속에 빛이 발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이 때문에 정치권의 정쟁이 본회의 통과를 앞둔 행정통합특별법의 발목을 잡지는 않을지 우려 섞인 시선이 국회로 향하고 있습니다. TBC 이종웅입니다.
대구 경북 통합특별법안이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법안심사 소위원회를 통과한 것과 관련해 대구교육청이 입장문을 내고 교육재정 지원 조항이 법안에 반영되지 않았다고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대구교육청은 그동안 지속적으로 요청해온 통합특별교육교부금 신설과 국가의 교육재정 지원 대책이 소위원회 통과 법안에 포함되지 않았다고 이같이 밝혔습니다. 또 지방교육세는 지방교육의 질적 향상을 위해 필요한 재원을 확보하기 위해 부과하는 목적세로 교육자치의 자주성을 보장하기 위해 마련된 제도인데 이를 세율 조정 대상에 포함시키는 것은 교육재정의 독립성을 훼손할 우려가 크다고 덧붙였습니다. 6.3 지방선거가 석 달여 앞으로 다가오면서 대구시장과 경북도지사 예비주자들의 발걸음도 빨라지고 있습니다. 이진숙 전 방송통신위원장이 대구시장 출마를 공식 선언했고 이강덕 전 포항시장과 김재원 국민의힘 최고위원은 공약을 발표하며 보폭을 넓히고 있습니다. 이 대구 경북 행정통합이 시도지사 선거전의 최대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김낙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구시장 출마를 공식 선언한 이진숙 전 방송통신위원장은 대구가 대한민국을 주도하는 도시였다고 운을 뗐습니다. 하지만 지난 30년간 각종 경제지표가 전국 꼴찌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 과거의 위상을 되찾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박정희 정신을 바탕으로 한 에너지 기반 미래 산업 대전환과 방위산업 육성, 교육혁명과 청년 유입도시 실현 등의 공약을 내걸었습니다.
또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저 이진숙이 잿더미에서 대한민국을 일으켜 세운 이승만, 박정희의 정신으로 반드시 새로운 번영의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사무실에서 이 자리를 갖게 돼서 뜻깊게 생각하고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경북도지사 선거판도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경북도지사 예비후보인 이강덕 전 포항시장은 국민의힘 경북도당에서 기자간담회를 열고 지금 진행되고 있는 대구 경북 행정통합을 졸속 추진이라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되고 난 다음에 마산을 하나의 확 있으면 대구에서 왜 벗어나 있습니까? 경북에서는 경북에서 그랬습니다. 이걸 만약 그대로 갔으면은 몇 년 만에
이 전 시장은 중앙정부의 실질적인 권한 이양 없는 현재의 통합 논의는 무의미하다며 이철우 경북도지사에게 1대1 공개 토론을 제안했습니다.
했던 국회가 폐지는커녕 이틀 3일 만에 열흘 만에 살아. 알맹이는 빠지고 껍데기만 남은 이른바 낙제점 특별법으로 도대체 어떤 미래를 그리겠다는 것인지 이해를 할 수 없습니다.
또 다른 예비후보인 김재원 국민의힘 최고위원도 1차 공약 발표회를 열고 통합신공항 조기 완공과 영일만항 확장, 십자원형 산업벨트 구축 등의 전략을 내놨습니다. 특히 전국 최초로 경북형 청년 인재뱅크 시스템을 구축해 청년 유출을 막고 중소기업 인력난도 해소하겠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지방자치단체가 청년의 고용, 교육, 배치, 사후관리를 책임지고 지방자치단체에서 지급하는 이 기본수당에 더해서 취업기업은 고용수당을 지급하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일각에선 후보들이 공약에 차별성이 없는 데다 국민의힘에서만 10여 명의 후보들이 대거 나서면서 정책 경쟁보다는 과도한 네거티브와 계파
당국민의 가장 똑똑한 2030 청년, 그 결과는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1인당 지역
그 왜곡되어가는 시장을 백화점을 분산되게 광역했습니까?
갈등으로 지역 민심이 분열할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선거가 다가올수록 복잡해지는 대구 경북 지방선거 판세 속에서 후보자들의 자질과 공약에 대한 철저한 검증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 보입니다.
광역산단은 몇 군데 있습니까? 행정통합은.
TBC 김낙성입니다.
이번 설 연휴 기간 대구 경북 지역 고속도로는 설 당일인 17일 가장 혼잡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국도로공사 대구경북본부에 따르면 설 당일인 17일 지역 고속도로 예상 교통량은 64만 1,000대로 지난해 대비 7% 늘어난 수치입니다. 설 연휴 하루 평균 교통량도 지난해보다 9.1% 증가한 50만 3천 대로 예상됩니다. 올해 설 연휴 전 대구 경북 지역에 풀린 현금이 지난해보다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은행 대구경북본부에 따르면 설 전 10영업일간 금융기관 등을 통해 발행한 화폐 순 발행액은 5,501억 원으로 지난해 5,754억 원과 비교해 4.4% 감소했습니다. 이는 설 연휴 기간이 지난해 6일에서 올해 5일로 하루 줄어든 데다 비현금성 결제 증가로 현금 수요가 줄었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TBC가 집중 보도한 대구시와 다이텍연구원의 이른바 혈세 낭비 마스크에 대해 지역 시민사회에서도 대구시의 무책임한 행정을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13개 시민사회 단체들은 기자회견을 열고 대구시의 특별감사와 함께 퇴직 공무원의 관련 기관이나 단체로의 재취업을 일컫는 관피아 척결을 촉구했습니다. 박가영 기자입니다.
대구시청 앞에 모인 지역 시민사회단체 대표들이 목소리를 높입니다. 마스크에 20억 원, 제조 설비에 6억 원, 코로나19에 대비하겠다는 명목으로 막대한 시민 세금을 날린 대구시와 다이텍연구원을 규탄하는 겁니다.
한 푼의 세금도 허투루 쓰지 않겠다던 대구시의 호언장담은 어디로 갔고 혈세 낭비에도 묵묵부답으로 일관하며 관피아 방패막이를 하는 대구시를 강력히 규탄한다.
이들은 이번 사태가 행정 실패로 인한 혈세 낭비 사건이라고 꼬집었습니다. 마스크 50만 장과 필터 제조 설비가 단 한 번도 제대로 쓰이지 못한 채 그대로 방치됐기 때문입니다. 또 비축된 마스크조차 식약처 허가를 받지 않은 공산품으로 드러났다며 시민 건강권을 위협할 수 있는 중대 사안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또 퇴직 공무원이 관련 기관이나 단체에 재취업하는 이른바 관피아 의혹에 대한 규명도 시급하다고 지적했는데요. 마스크 사업을 주도했던 주무팀장 A씨가 문책은커녕 고위직으로 승진했고 퇴직 후 다이텍에 재취업해 본부장직까지 맡은 게 사실상 유착이 아니냐는 겁니다. 그러면서 대구시가 다이텍 측에 즉각적인 변상 대책을 요구하는 것은 물론 특별감사에 나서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지금 이 사태에 대해서 시민혈세 26억 원에 대해서 철저히 조사하고 감사해서 책임을 묻는 길만이 다이텍과의 유착 의혹을 끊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 이렇게.
유해성 논란에 이어 막대한 혈세까지 낭비한 다이텍연구원 무허가 마스크, 지역사회 반발까지 더해지며 대구시의 책임 있는 행동에 대한 요구가 커지고 있습니다. TBC 박가영입니다.
경주 에이펙을 성공적으로 개최한 경상북도가 올해 경북 방문의 해를 맞아 새 비전을 선포하고 K관광의 메카를 향한 발걸음에 나섰습니다. 2030년까지 권역별 특색 있는 맞춤형 관광사업과 지역 청년들을 활용한 관광 홍보도 추진합니다. 정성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역 문화관광 분야에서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는 청년 기업인들입니다. 올해 경북 방문회를 맞아 콘텐츠 기획부터 체험 프로그램 홍보까지 경북 관광의 매력을 국내외에 알리는 문화관광 청년 특사로 108명이 선정됐는데 각오가 남다릅니다.
문화와 관광을 결합해서 경북을 단순히 둘러보는 곳이 아닌 머무르고 다시 찾고 싶은 곳으로 소개하는데 청년이 힘을 모으게 되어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한국 대표 관광 거점으로 도약하기 위해 경상북도가 문화관광 청년 특사 임명과 함께 새 비전을 선포하고 관광산업 활성화에 나섰습니다. 지난해 성공 개최한 경주 에이펙 효과를 기반으로 2030년까지 권역별 관광벨트 조성과 마이스 산업 활성화, K푸드 관광 육성 등 10대 핵심 실천 과제를 제시했습니다. 또 북부와 동해안 서남부권의 특색 있는 맞춤형 관광사업도 추진합니다.
대한민국의 로컬 관광을 활성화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현장에서 필요한 어떤 관광 정책들을 우리가 발굴하고 이것들이 대한민국의 어떤 inbound 관광객들을 좀 더 많이 들여올 수 있도록.
K관광 중심이 되려면 경북의 고유한 문화유산과 음식을 활용한 콘텐츠나 관광 상품을 개발하고 주요 관광지 숙박, 교통, 편의시설, 서비스 수준 개선과 지역과 청년, 문화 산업이 동반 성장하는 정책이 필요합니다.
관광산업이라는 것은 함께 만드는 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업자들뿐만이 아니라 관광과 관련된 모든 지역 주민분들이 함께 힘을 합쳐서 지역 관광을 발전시켜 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 세계에 불고 있는 K컬처 열풍 속에 경북이 2026년 경북 방문의 해에 힘입어 K관광의 중심으로 성장하는 기반을 마련할지 주목됩니다. TBC 정성욱입니다.
대구지방법원은 대구 도원고등학교 인근에 스포츠센터를 짓는 건축주 A씨가 달서구를 상대로 제기한 착공 신청 반환 처분 취소 소송에서 A씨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A씨는 도원고 인근에 지상 4층 규모의 실내 골프 연습장을 포함한 스포츠센터 건립을 위해 착공계를 냈지만 달서구에서 학교 측과 협의 조건을 충족하지 못했다는 이유로 반려하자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달서구는 판결 요지를 살펴본 뒤 항소할 방침이라고 밝혔고 공사 반대 주민들도 시위를 이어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대구시는 올 연말 착공을 목표로 명복공원 현대화 사업을 합니다. 1,217억 원이 투입되는 이 사업은 명복공원을 지하 1층, 지상 2층, 연면적 16,544제곱미터 규모의 자연 친화적인 장사 추모 공간으로 조성하는 겁니다. 대구시는 올해 8월 설계 용역을 완료하고 연말까지 인허가 절차를 마무리한 뒤 착공에 들어가 2028년 말 준공할 예정입니다.
경상북도와 22개 시군은 설 연휴 기간 산불 예방을 위한 비상근무 체계를 가동합니다. 내일부터 18일까지 경북도 산불대책본부를 중심으로 300여 명이 비상근무에 투입되고 성묘객이 집중되는 공원 묘지 주변과 산림 인접 지역에 감시원 2천여 명이 배치됩니다. 또 초동 진화를 위해 헬기 34대가 비상대기하는데 경북에서 지난 10년간 설 연휴 평균 2건의 산불이 발생했고 원인은 불법 소각이 35%로 가장 많았습니다. 국립경북대가 2026학년도 교원 임용시험에서 역대 가장 많은 131명의 합격자를 배출했습니다. 분야별로는 국어교육 15명과 수학교육 10명 등 사범대가 118명으로 대부분을 차지했고 교직과정 8명, 교육대학원 5명입니다. 전국 154개 시민사회단체가 참여하는 탈핵 비상시국회의는 어제 경주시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경주시의 소형 모듈 원자로 SMR 유치 추진을 즉각 중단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이들은 SMR이 현재 설계 단계에 머물러 있는 기술로 안전성과 사고 대응 능력, 방사성 폐기물 관리에 대해 어떤 실증도 끝나지 않았다며 경주 시민을 검증되지 않은 핵기술의 실험 대상으로 삼아서는 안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낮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봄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침 기온은 영하 9.5도에서 영상 5.5도 분포로 평년 기온과 비슷하게 시작했는데요. 낮 기온은 대구와 경주 15도 등 어제보다 더 포근하겠습니다. 일교차가 15도 이상 크게 벌어져 옷차림 가볍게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대구와 경북 곳곳, 경북 동해안을 중심으로 계속해서 대기가 건조합니다. 바람도 강하게 불어 불씨가 번질 수 있으니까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 오전까지는 대구와 경북 내륙에 가시거리 1km 미만의 안개가 짙게 끼겠습니다. 오늘 대구 경북의 일평균 미세먼지 농도 나쁨 수준까지 오르겠습니다. 오늘 전국 하늘 대체로 구름 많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 11도, 대전과 광주는 13도, 제주는 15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자세한 우리 지역 기온입니다. 성주의 낮 기온 15도, 상주는 13도 예상됩니다. 대구 15도, 안동 13도로 어제보다 4, 5도가량 높겠습니다. 포항 16도, 경주는 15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이번 주말 내내 대구의 낮 기온 17도로 오늘보다 더 포근하겠고요. 설 연휴부터는 낮 기온이 10도 안팎으로 떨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네, 내일부터 설 연휴가 시작됩니다. 행복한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TBC 굿모닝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나 푹신한 매트리스로 바꾸고 싶어.
난 탄탄한 게 좋은데.